안녕하세요. 모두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laughs> 제가 영상일기를 쓴 지가 벌써, 쓴 게 아니죠. 찍고 편집한 지가 벌써 한 40일 조금 넘었어요. 무려 한 달이나 매일 일기를 쓴 거죠. 아, 진짜 대단해. <laughs> 셀프 칭찬. 그래서 5월부터는 조금, 5월부터가 아니라 그냥 매달 제 마음대로 약간 다른 시도를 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5월은 시간이 허락하는 한 어떤 한 단어를 정하고 그거에 맞춰서 저의 시선을 좀 풀어나가는 거를 하려고 해요. 이 일기의 목적을 아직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기록용이에요. 저는 약간 진짜 기록에 집착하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에는 싸이월드나 블로그로 주로 글로 기록을 했으면, 지금도 그렇게 하긴 하지만 기록했으면 지금은 변화하는 인포메이션 에이지에 맞춰서 이제 영상으로도 기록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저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우로서의 꿈도 있지만 영화 감독, 연출로서의 커리어도 추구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단순히 뭔가 이거를 통해서 영상 기술을 익히겠다 뭐 그런 것도 없지는 않지만 이거는 사실 기술이랄 것도 없고 그냥 영상 자체에 대한 겁을 없애고 그냥 매일매일 영상 편집하는 거에 대한 습관을 기르고 그렇게 하려는 게 있고, 기술적인 측면으로는. 근데 이제 어떤 감독이든 배우든 어떤 영화든 그 영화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꼭 관객을 가르치려 드는 게 아니라 그 영화가 담고 있는 삶의 모습과 메시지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저 자료 수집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거에 대한 영감을 얻고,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나는 이런 메시지를 하고 싶어 하는구나를 일단 저 스스로도 조금씩 더 배워가고 알아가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미래의 관객이 될 <laughs> 여러분께도 알려드리고 싶어요. 아, 예은이는 이런 거를 추구하는구나. 그래서 저의 약간 어떻게 보면은 배우일지 감독일지 그리고 관찰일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거예요. 오늘의 테마는 주말이에요. <laughs> 황금 연휴죠. 황금 연휴라서 오늘의 아유, 정리가 안 돼. 정리하는 법을 배워야겠어요. 진짜 말이. 오늘의 단어는 주말이고 주말과 관련된 저의 시선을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주말이라서 그냥 집에서 쉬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세수만 한 상태입니다. 화장은 참 힘들죠. 주말은 화장을 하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 물론 평일에라고 딱히 하는 건 아니지만요.
아무튼 주말에 관한 Yeye 시선 <laughs> 스타트. 밀린 빨래를 한 번에 처리하는 클래스. 열심히 개고 있어요. 주말이에요. 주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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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말. <laughs> 주말에 사실 저는 메이크업을 잘 하지 않는 편인데 딱히 주말이나 평일이랑 상관은 없지만 <laughs> 주말 컨셉으로 저는 메이크업을 이제 할 건데, 이제 화장을 할 건데 로션은 지금 기초는 바른 상태예요. 나머지는 다 쌩얼이고 저는 가끔씩은 이제 팩트를 이제 쿠션이라고 하죠. 쿠션을 바르는데 요즘은 그냥 이렇게 선크림만 발라요. 왜냐면 물론 여기 커버해주는 능력은 전혀 없어요. 근데 뭐 쿠션을 발라봤자, 아무리 비싼 거를 발라봤자 다 어차피 커버를 나중엔 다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선크림만 발라요. 피부는 어렸을 땐 좋다는 말 많이 들었는데 요즘엔 별로 못 드는 걸 보니까 확실히 나이가 드나 봐요. 예전에는 어디 가면 보는 사람마다 진짜 피부가 좋다 그랬는데 포기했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나이가 드는 거죠 뭐. 짠! 저의 피부 화장 끝입니다. 두 번째는 눈썹이에요. 제가 쓰는 것들. 그리고 끝 처리는 이거로 하는데 눈썹 before after가 뭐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볼까요? 짠! 눈썹을 그렸어요. 많이 다른가요? <laughs> 조금 더 진해진 거는 있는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눈썹을 끝났으니 입술만 하면 돼요. <laughs> 원래 일을 하러 갈 때나 아니면은 뭐 카페를 나갈 때나 뭐 그럴 때는 이제 아이라인도 하고 뷰러도 하고 그런데 오늘은 주말이잖아요. 귀찮아요. 귀찮다고요. 귀찮아서 머리도 잘랐는데. 제가 그 화장품에 대해 잘 몰라요. 그리고 관심도 별로 없고 사실 옷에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 좀 관심을 <laughs> 가져야 되는데 근데 제가 유일하게 그 좋아하는 브랜드가 디올이에요.
왜냐면 사실 전혀 몰랐는데 옛날에 과외할 때 과외 아주머니께서 디올 립스틱이랑 팩트 같은 걸 좀 선물로 해주셨어요. 너무나 감사하게. 근데 그때부터 되게 선물 받은 느낌이 들어서 디올을 쓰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디올 틴트를 많이 쓰는데, 왜냐면 마스크를 쓰니까 그냥 립스틱을 바르면 계속 묻더라고요. 너무너무너무 싫거든요, 그런 거. 그래서 그냥 요즘에는 틴트로 그냥 입술에 딱, 아, 저 입술입니다. 저 입술에 색이 있습니다 정도만 보여주는? 끝났어요. 아, 하나 더. 이거 제가 쓰는 게 예전에 선물 받은 건데, 이게 향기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원래 이거를 하고 드라이를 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이거를 머리에 발라줍니다. 바르고 하면 주말 화장 끝. <laughs> 주말에는 후드를 입는 거를 좋아해요. 왜냐면 일단 뭔가 몸을 다 가려줘서 안심을 할 수 있다 할까? <laughs> 그것도 있고, 저는 뭐든지 자연스럽고 편한 거를 좋아해요. 근데 후디는 제가 어떤 포즈로 있어도 굉장히, 그러니까 좀 약간 릴렉스하게 있어도 뭔가 막 살이 접히는 거나 막 그런 거를 보여주지도 않고, 그리고 어느 바지랑 입어도, 물론 청바지, 이런 흰색에는 청바지가 제일 낫긴 한데 어느 바지랑 입어도 편하고, 그냥 제가 후드를 좋아하나 봐요, 후디를. <laughs> 그래서 대학교 때는 거의 이제 버클리 후디가 학교 교복인 거죠, 교복. 그래서 교복처럼 입고 다니고, 그래도 뭐 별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패션 테러리스트라고 제 동생이 뭐라고 하긴 하지만, 네. 그래서 주말은 저에게 후디를 입는 날이에요. 뭔가 어디 격식을 차리거나 가는 데는 후드를 이제 입으면 안 되잖아요, 추리닝을. 그래서 저는 격식을 차리는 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막 일부러 꾸미고 가야 될 것 같고 뭔가 편하게 내추럴하게 정말 내추럴이든 자연스럽게 아무튼 자연스럽게 모습을 보여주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시간에 맡길 수 있는 곳보다 뭔가 형식이 있고 내가 차려입어야 되고 화장을 무조건 해야 되고 처음 보는 사람들과 정말 인사를 해야 되고 그런 문화나 그런 장소를 그렇게 즐겨하지 않고 않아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후디를 입고 갈 수 있는 곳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동네가 좋은가 봐요. 동네는 아까 제가 살고 있는 후암동은 어디를 가든 격식을 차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하루 종일 있고 싶은가 봐요. <laughs> 하지만 지금은 분당을 갑니다. 왜냐면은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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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고 좋아하는 보컬 선생님이 분당에 사시기 때문이죠. 근데 분당에 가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후디를 편하게 입고 버스에 앉아서 이렇게 바깥을 바라보면은 분당 가는 길이 되게 이뻐요. 그래서 오늘 또 버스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후드로 시작해서 버스 여행으로 끝나는 이 <laughs> 진짜 이거 어떡하죠? 근데 이제 매일매일 이렇게 찍다 보면은 아마 주제가 생기고 나아질 거라는 작은 소망을 품어봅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시 열심히 자기 발전을 하러 가겠습니다. 버스 기다리면서 이렇게 김밥을 먹고 있어요. 제 가방에 올려놓고 너무 맛있어요. 앞으로 여기서 자주 사 먹을 것 같아요. 김밥을 만드시는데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더라고요. 짱맛.
하나, 둘, 셋, 건배!
Cheers!
많이 먹을 거야? 먹어야지. 아, 진짜? 음식을 주는데 어떻게 그냥 먹고만 가? 매출을 올려줘야지, 누나.
아니, 저랑 굉장히 같은 생각을 갖고 계시네요.
경험이었고 네덜란드 음식을 네덜란드 가본 적이 없는데 네덜란드 음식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줘서 같이 만들다 보니 어느새 네덜란드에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Hi guys, that's my new try. What's meaningful today? What was meaningful today? I got up early in the morning and felt good. And I did my laundry as a pro procrastinator. Oh, I'm always confused. I'm always making mistakes with this pronunciation. That's too long. <laughs> And I had kimbap and straight like a starving kid. And I took the vocal lesson and my teacher said I'm improving. Wow. <laughs> And my teacher is getting married soon, sometime soon. So I congratulated my teacher with all my heart. And I taught English to my friend. He's actually like 17 years old, but I think he's my friend and he thinks I'm a friend. And I came back home by bus, and when I'm taking a bus, I'm feeling like I'm having a short trip in the bus, like some highway trip driving. <laughs> And I went to the party in my neighborhood. It was called Dutch Day at Seoul and Seoul. Seoul and Seoul is my favorite restaurant in Haebangchon, and I'm really like the owners, like two owners, like they are friends. And a bit tipsy, I came back home and fell asleep. And that was my day. But I got to know new people, like two new people in Seoul and Seoul while having a party. And I found something interesting. I mean that I got some new perspectives. That's what I call something interesting. I got three. And something bad happened for sure. But I don't know, maybe something bad can turn out to be something good. So I'm still hoping. Yet happy, yes, for sure. And that sums up my today. Bye.